좋은 아침입니다. 문목사의 1분 묵상, 오늘 신명기 9장입니다. 모세는 앞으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우게 될 가나안 족속들은 매우 강한 부족이라고 경고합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은 결국 그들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을 얻게 될 텐데, 그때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당부합니다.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냄이라 그랬습니다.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 정복은 결코 이스라엘의 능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신 것뿐이라는 거죠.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이 땅에서 이런저런 성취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걸 가지고 결코 우쭐대거나 자고해서는 안 됩니다. 그것은 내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고, 무엇보다도 그 잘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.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하기 위해서 나에게 그 성취와 성공을 주신 거지요. 이것을 모르고 내가 이 정도는 되는 사람이다, 오만을 떨다가는 한 방에 훅 가게 되는 것이지요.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여러분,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하신 일입니다. 우리 평생에 이것을 꼭 명심하고 살 일입니다. 감사합니다.